프로복싱 페더급, UFC로 치면 플라이급에서 157cm라는 극단적인 단신으로 세계 챔피언에 오른 만화 같은 선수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21승 1무 무패 12KO로 WBA 페더급 타이틀을 거머쥔 닉 볼! 어쩌면 다시는 나오지 못할 초단신 챔피언으로 압도적으로 빠른 것도 그렇다고 기술이 좋은 것도 아니지만 그저 앞만 보고 돌격하는 전차 같은 플레이로 무차별적으로 폭격하는 복서입니다. 단신을 커버하는 근육량과 적진으로 들어가는 승부사 기질을 겸비한 그는 스포츠에 불가능이란 없다는 것을 결과로서 증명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무한대로 전진하는 소형 탱크 닉 볼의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1997년 잉글랜드 태생인 닉 볼은 6살 때부터 무에타이를 시작하여 주니어 세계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그 뒤 복싱으로 갈아탄 그는 지역대회 우승을 시작으로 국가대표로 선발되는 등 아마추어 전적 23승 2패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하기 싫은 일은 죽어도 못했던 그는 고등학교 시절 갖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바람에 퇴학을 당하고 마는데요. 이후 복싱을 포기하고 아버지를 따라 석고 회사에 들어가지만 도저히 적성에 맞지 않아 다시 복싱을 해보기로 결심합니다. 그리하여 2017년 19살의 나이로 프로에 뛰어든 닉은 만약 석고 일을 계속했다면 평생을 후회했을 법한 재능을 보여줍니다. 신장 157cm, 리치 165cm로 평균 신장이 170이 안되는 페더급에서도 최단신에 속하지만 대포알 같은 전진으로 한순간 돌파하는 그는 타이슨처럼 미친듯이 빠르거나 로마첸코처럼 사각을 잡는 것도 아니지만 순간 폭발력이 뛰어나고 체력이 무한이다 보니 단숨에 들어가서 수십 대를 꽂아넣는 페이스를 1라운드부터 12라운드까지 유지할 수 있습니다. 즉 클린치로 묶어놓지 못한다면 무한대로 쏟아지기 때문에 공격 턴을 잡으려고 해도 타이밍이 안 나오는 것인데요. 드미트리 비볼처럼 거리 조절이 압도적이거나 골로프킨처럼 화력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면 웬만한 선수들은 닉볼의 리듬에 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단순하고도 박력 있는 스타일로 6연승에 성공한 닉은 2018년 조 더커와의 경기에서 오싹한 KO를 만듭니다. 커버링을 올린다면 부셔버리겠다는 생각으로 풀 파워로 휘두르던 그는 넥클린치를 힘으로 돌려낸 뒤 쉴 새 없이 두들기기 시작. 마치 오한마로 바위를 파괴하듯 때린다기보다 찍는 듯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참사가 벌어지기 전에 referee가 중단합니다.
I think Nick knows. Nick knows. Referee.
그리고 2019년 67전의 베테랑을 시종일관 압도하면서 9연승과 동시에 4연속 KO를 거머쥔 닉. 계속해서 기세를 이어나간 그는 주어지는 모든 상대들을 박살내며 경량급 슈퍼루키로 등극, 작은 키를 장점으로 승화시키며 도저히 질 것 같지 않은 포스를 뿜어냅니다. 그렇게 파죽지세로 무패를 질주하던 그는 드디어 세계 레벨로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는데요. 바로 세계 챔피언 아래 위치에 해당하는 WBC 실버 페더급 타이틀을 차지하면서 본격적으로 메이저 무대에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2022년 WBC 실버 타이틀 방어전에서 21승 3무 1패의 라미레즈 루비오와 싸우게 된 닉. 지금까지의 상대들과는 격이 다른 선수인 만큼 처음으로 어려운 흐름을 맞이할 줄 알았으나 경기 시작 1분 만에 leaping left가 작렬하면서 꼼짝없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그렇게 기선을 제압한 닉은 펀치 한 방에 다운 한 번이라는 처참한 미스매치를 만드는데요. 짱돌 같은 주먹으로 사정없이 가격하던 그는 1라운드에서만 4번의 다운을 얻어내며 referee stop을 받아냅니다.
Lara delivers that left up there and another one right now. Rubio bravely trying to, and he's inviting Ball to come in and have another go. Yeah, oh, it's all over.
그리고 2023년 그동안 장신만 상대했던 닉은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모를 비슷한 타입을 만납니다. 바로 신장 157cm, 리치 163cm로 신체 조건이 놀랍도록 흡사한 아이삭 도그보에. 그는 WBO 주니어 페더급 출신으로 24승 3패 16KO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경기는 시작되고 닉볼이 선제 공격을 시도하는 가운데 아이삭의 커버링이 쉽게 뚫리지 않는데요. 그동안은 받아치다가 쓰러지기 일쑤였으나 이를 알고 나온 아이삭이 수비를 위주로 대항하고 단단한 가드로 모든 공격을 막아내면서 지금까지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그럼에도 신경 쓰지 않고 날려보지만 방어벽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공격을 자제하는 닉. 레프트 트리플과 레벨 체인지를 섞어주며 빈틈이 나오도록 유도합니다. 이에 신중하게 접근하는 닉. 그의 또 다른 장점은 공격과 연계되는 스탠스 전환이 자유롭다는 것인데요. 빠지는 거리만큼 스탠스 전환으로 쫓아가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기회를 잡는다면 끊임없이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스텝으로 한순간 돌파하지만 아예 등으로 빠져버리는 아이삭. 앞손을 위주로 타이밍을 교란하고 기술력의 우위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런 지능적인 움직임에 체력이 흡수되는 닉. 레프트 훅으로 커버링 안쪽을 공략하고 이에 아이작 역시 화끈하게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이어지는 4라운드, 피치를 끌어올린 닉이 셔틀 스텝으로 팽팽하던 흐름에 균열을 만듭니다. 예상하기 어렵게끔 뒷발을 끌어당긴 다음 한순간 파고드는 닉. 어느 정도 슬립성으로 보였으나 다운으로 판단합니다.
이 한 번의 공격으로 멀찌감치 달아난 닉. 그러나 지키는 운영 대신 공격으로 일관하는데요. 잠시라도 멈춘다면 날아오고 주먹과 주먹 사이에도 카운터가 들어오다 보니 아이삭의 입장에서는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 속도라도 느려진다면 기회가 생기겠지만 경기 절반이 지났음에도 차이가 없는 닉. 그런 말이 안 되는 페이스에 끌려가는 아이삭. 여유가 없다 보니 다양한 패턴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자 아웃파이팅으로 바꿔보는 아이삭. 들어오는 순간 카운터를 치겠다는 생각으로 no guard를 선택하고 뒷중심을 유지하며 선제 공격을 기다리지만 의도를 알고 있는 닉이 넘어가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상황에 따라 맞춤 전략으로 대응하며 승리를 굳혀가는 닉 볼. 어느덧 12라운드까지 도달하지만 주먹은 멈추지 않는데요. 그렇게 10라운드를 제외한 모든 라운드를 가져가면서 만장일치 판정 승리를 따냅니다. 그리하여 WBC 실버 타이틀 4차 방어에 성공한 닉은 36승 1패의 레이 바르가스를 상대로 정식 챔피언에 도전합니다. 신장은 21cm, 리치는 17cm가 차이나는 상황에서 탱크처럼 전진하던 닉이 회심의 일격을 작렬, 8라운드 후반 첫 번째 다운을 가져가면서 한 걸음을 앞섭니다. 곧이어 큼지막한 앞손으로 두 번째 다운을 얻어내는 닉. 이대로 승리를 굳힌다면 세계 챔피언에 오르게 되는데요. 두 번의 다운을 얻었기 때문에 닉볼의 승리로 보였으나 스플릿 판정으로 무승부가 선언되면서 타이틀 획득에 실패합니다. 그렇게 황당한 판정으로 연승이 끊겨버린 닉은 바르가스전의 억울함을 아는 채로 3개월 만에 출전합니다. 상대는 15승 1무 8KO의 WBA 페더급 챔피언 레이몬드 포드. 승률 100% 무패의 두 선수가 붙어 큰 화제가 됐던 경기이죠. 바르가스만큼의 신체 조건은 아니지만 단신에겐 까다로운 사우스포이기 때문에 결코 좋은 상성은 아닙니다. 이로 인해 카운터에 걸리면서 눈두덩이가 부어오른 닉. 오른손이 빗나가면 쓱박에 노출되는 만큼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과감하게 돌파하지만 주먹이 닿기까지 먼 거리가 요구되고 발이 멈추는 순간마다 원거리 펀치가 날아옵니다. 타이밍을 잡기 전에 앞손이 당도하자 선제 공격에 실패하는 닉. 흐름을 착실하게 잡아가는 레이몬드. 희미한 미소로 아무렇지 않다는 걸 어필합니다. 그럼에도 우직하게 몰아붙이는 닉 볼. 하나로 안 된다면 두세 개로 부딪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유효타를 허용하지만 근성과 맷집으로 버텨냅니다. 그렇게 서서히 쫓아가던 닉은 특유의 멈추지 않는 전진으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레이몬드의 포켓에서 머무르던 그는 커버링 위에서 휘두르는 호쾌한 레프트로 클린 히트에 성공하고 오소독스와 사우스포를 섞어주며 시야 밖에서 던집니다. 이에 화가 난 레이몬드가 전진을 선택하자 오히려 닉볼에게 기회가 오는데요. 그리고 눈으로 쫓아가도 힘들 만큼 닉볼의 스피디한 타격쇼가 펼쳐집니다. 모든 주먹을 올려칠 수밖에 없는 상황에도 파괴력을 과시하던 닉은 무한 체력을 바탕으로 볼륨 펀치를 쏟아내고 웬만한 공격들은 맷집으로 튕겨내며 기세로 제압해버립니다. 그런 투박한 전진을 유려하게 흘려내지만 잡힐 때까지 따라붙는 닉 볼. 레이몬드의 입장에선 한숨이 나올 것 같은데요. 무엇을 시도하든 전차 같은 돌격에 막혀버리고 체력까지 떨어지면서 패배의 기운이 엄습합니다.
이어지는 9라운드. 원투가 깨끗하게 들어가지만 흔들림이 없는 닉 볼. 잊을만 하면 시작되는 전진 러쉬. 카운터를 내기에는 체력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반면 1라운드나 지금이나 차이가 없는 닉 볼. 공격 시도가 400회에 육박하지만 파워풀한 움직임을 유지하고 오직 전진으로 귀결되는 우직한 패턴을 반복합니다. 그렇게 경기 종료까지 2라운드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심해 속으로 끌고 가는 닉 볼. 이에 지지 않고 받아치는 레이몬드. 그 역시 많은 라운드를 가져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양상에 따라 승패가 뒤바뀔 수 있습니다. 빡빡한 승부가 계속되는 가운데 쉴 새 없이 주고받는 두 선수. 아무리 경량급이라고 하더라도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레이몬드 역시 좋은 그림을 가져가지만 닉볼의 파괴적인 페이스에 한 걸음씩 뒤처지고 남아있는 한 줌의 체력까지 짜낸 끝에 이 찐득한 대장정을 마칩니다. 그 결과 2대1 스플릿 판정으로 승리하면서 프로 데뷔 8년차의 세계 챔피언으로 등극한 닉 볼. 그동안 한 해도 쉬지 않고 달려왔으나 4개월 뒤 1차 방어에 도전하고 34승 4패 17KO의 베테랑 로니 리오스를 만납니다. 신장 171cm로 인파이팅이 강점인 리오스는 닉볼과 마찬가지로 연타가 뛰어난 선수인데요. 닉볼의 스타일과 고려하면 카운터를 노릴 것으로 보였으나 멀리 돌아가는 대신 정면 돌파를 선택, 망설이지 않고 맞불 작전에 돌입하자 화력과 화력이 부딪히는 포켓 싸움이 펼쳐집니다. 쇠망치로 철근을 치는 듯한 body shot, 어퍼로 쪼개주고 레벨 체인지까지 웅크리는 상대를 영리하게 공략하는 리오스. 그러거나 말거나 묵직하게 두들기는 닉볼, 수직으로 내려찍는 도끼질로 커버링을 관통합니다. 이에 ducking으로 공격 이후의 타이밍을 노려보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발동되기 시작하면 제동이 불가능한 닉볼. 일방적으로 얻어맞는 리오스. 데미지가 축적되다 보니 펀치력까지 저하됩니다. 그러자 시간을 주지 않는 닉볼. 각도까지 바꿔가며 다양하게 두들기고 무자비한 폭격이 계속되지만 인파이터인 리오스에게는 대책이 없습니다. 이어지는 4라운드, 태풍 같은 러쉬가 휘몰아치는 가운데 빡빡한 가드 위로 충격이 전해집니다. 가까스로 유효타를 꽂아보지만 세네 배로 돌려받는 리오스. 흐름을 바꾸지 못한다면 답이 없다는 생각으로 페이스를 따라갑니다. 그러나 내구력이 넘사벽인 닉볼. 웬만한 주먹은 맷집으로 씹어버리고 체격차가 극명하게 드러나지만 내용만 두고 보면 닉볼이 큰 쪽인 것 같습니다. 대포알 원투, 쫓아가며 잽잽 스트레이트, 하나를 던지더라도 깊은 인상을 심어주는 닉볼. 그럼에도 끝까지 항전하는 리오스. 그나마 체력 안배라도 했기 때문에 버티고는 있습니다. 오히려 코출혈로 인해 호흡이 가빠진 닉볼. 체력이 최대 무기인 그에게는 위기가 아닐 수 없는데요. 입으로 숨쉬는 와중에도 하이페이스를 유지하고 시그니처인 셔틀 스텝 레프트로 다운을 만듭니다. 그렇게 승기를 거머쥔 닉은 경량급에서도 스릴을 뽑을 수 있다는 걸 증명합니다. brawling은 물론 메이웨더 스타일의 카운터도 보여주던 닉은 가진 모든 기술을 동원하여 철저하게 부셔버리고 crab guard라는 새로운 무기를 꺼내들면서 마치 스파링을 하듯 기술을 시험합니다.
그리고 그는 플라이급에서는 나올 수 없는 퍼포먼스로 새로운 슈퍼스타가 탄생했음을 알리는데요. 골로프킨이나 할 수 있던 KO를 57kg 닉 볼이 연출합니다.
Ball is irrepressible. Ball seems unstoppable. Ball fighting like this seems.
Is there, look, not too far away with that one. You see, it's perfect boxing, that is. He's boxing at long range with the jab to set up the power shots that follow. Excellent.
The whole crowd rises with Nicky Ball. Pouring on the pressure. Rios is out of the ring. Will Bob Williams give him the time to get back in?
그리하여 21승 1무 12KO를 만들어내면서 오는 3월 15일 TJ 도헤니를 상대로 타이틀 2차 방어전을 치르게 된 닉. 물론 단신의 인파이터의 경우 과거 홀리필드가 타이슨을 상대로 보여줬듯이 머리 컨트롤이나 클린치라는 명확한 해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닉볼의 질주가 계속될지는 미지수이지만 아직까지도 기량이 오르고 있다는 점과 이제 겨우 27살에 불과하다는 점에서 당분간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페더급의 경우 바로 아래 체급인 이노우에 나오야의 영향력으로 상대적으로 관심이 떨어지는 만큼 슈퍼스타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만약 닉볼이 통합 챔피언을 차지하고 승률 100%를 유지한다면 캐릭터와 경기력이 받쳐주기 때문에 또 하나의 흥행카드로 올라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막 떠오르기 시작한 닉볼을 주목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